자, 아직까지 우리가 좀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걸 배워보고 있는데, 아직은 우리가 배운 거, 방금 치환을 저번 시간에 배운, 아니, 저번 시간은 아니고, 우리가 이 전 글에서 본 우리가 치환이라는 걸 보면은, 이제부터는 좀 뭔가 큰 규모가 아주 커다란 걸 만들 수 있을 거라는 걸 감을 잡을 수가 있을 거야. 그치? 자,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규모가 큰 걸 만들 때 팁을 하나 더 주려고 그래요. 이번 거 제목이 뭡니까? 회전과 치환 심화거든? 사실 그렇게 심화는 아니야. 그렇지만 우리가 좀 나중에 하게 될 걸 미리 체험해보자는 의미에서 이걸 하나 넣습니다. 자, 회전이라는 건 뭐냐? 우리가 사실상 첫 시간에도 많이 몇천 친구들이 물어봤는데 글씨가 뒤로 가고 막 그런단 말이야. 뭐 left right를 쓰면은 우리가 S, T, U, D를 쓰면은 앞뒤로만 움직여가지고 보기 좋게 나왔는데 LR을 쓰면 앞뒤 옆, 그 뒤랑 막 이렇게 가기 때문에 별로 보기가 안 좋았어. 자, 근데 이 거북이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거, 그걸 선생님이 얘기하려고 그래요. 자, 예를 들면은 선생님이 이 코드를 한번 썼는데 우리가 이게 치환을 이렇게 쓰는 거는 별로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 예를 들면 S가 3U, 3, 뭐 3U, 4U 선생님이 잠깐 미리 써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를 잠깐만 복사해 올게. 자, 잠깐만요. 잠깐만. 아주 잠깐만. 자, 이 거북이가 현재 오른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자, 오른쪽만 바라보고 있을 때는 이 코드를 쓰는 게 이게 되게 복잡해질 수가 있단 말이야. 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지금 코드를 썼거든요. 오른쪽에 나와 있는 코드 그대로 쓴 거예요. 근데 지금 조금 에러가 있어서 그것만 바꿀게요. 여러분들 이거 글자 색 바뀌는 거 보이죠? 이 글자 색 꼭 바뀌는 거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 거야. 그럼 편집기에서 아, 이 부분은 어떤 의미가 있다. 4 이런 것들은 숫자다. 그리고 여기 치환된 부분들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돼 있죠. 자, 아무튼 실행해 볼게요. 자, 실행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자, 이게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아. 그치? 오, <laughs> 심지어 선생님이 높이를 잘못 썼네. 이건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3U 4U로 다시 맞추면 돼. 자, 그런데 이거 똑같이 반복되는 부분인데 이 코드를 이렇게 길게 쓸 필요가 있냐는 거야. 아, 왜 선생님 이거는 반복되는 건가요? 맞지? 이거 3U 4U 3U 4U 3U 4U 3U 4U인데 결국엔 4 5 4 5 이런 식으로 그 성벽을 우리가 만든 거잖아. 근데 이거를 앞으로 갈 땐 S, 왼쪽으로 갈 땐 L, 뒤로 갈 땐 T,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올 땐 R 쓰는 거 이것도 불편한 거지. 이번에는 거북이의 위치를 바꿀 수 있으면 좋겠단 말이야. 자, 거북이 위치를 바꾸는 거 얘기를 해줄게.
자, 우리가 처음에 거북이 있고 do it 한 다음에 우리가 L을 쓰면은 왼쪽으로 한 칸 가는 거였어. 근데 large L을 한번 써볼게. 이게 무엇인지. 자, 거북이 현재 앞에 바라보고 있어요. 여기가 선생님이 여기 오른쪽을 지금 앞이라고 하는 거야. L을 써볼게. 거북이 왼쪽으로 돈 거 보였어요? 다시 한번 또 해볼게. 그치? 거북이가 여러분 얼굴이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한번 보자. 거북이가 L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왼쪽으로 회전을 하는 거야. 실행할 만큼. 자, 그리고 그렇다면 R은 뭘까? 현재 저기 앞쪽을 보고 있단 말이야. 저기 요쪽을 보고 있단 말이야. 저 먼 쪽을. R을 누르면, 어이구, 이거 <laughs> 선생님이 실수했는데 R은 요거지. 자, 대문자 R. 대문자 R을 누르면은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는 거야. 그치? 오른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한단 말이야. 이거를 잘 쓰면은 굉장히 아까 전 코드 같은 경우에 쉽게 쓸 수가 있어요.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우리가 그 S, X, Y, Z, A라고 다양하게 우리가 치환을 했었는데 이거를 X 하나만 가지고 할 수 있어. 자, 지금 무슨 말이냐? 4x를 만든 다음에 left로 돌아. 자, 그럼 한번 실행해 볼게. 4x를 만든 다음에 left로 돌아. 다시 4x를 만든 다음에 left로 돌아. 다시 4x를 만든 다음에 left로 돌아. 다시 4x를 만든 다음에 left로 돌아. 이거지. 앞으로 쭉 성벽을 만든 다음에 왼쪽으로 돌아가지고 다시 앞으로 쭉 성벽을 만들고 다시 돌아서 왼쪽으로 다시 쭉 성벽을 만들면은 그러면은 내 방향을 다 만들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성벽이 끝난 거지. 얼마나 간단해. 그쵸? 그래서 회전이라는 거 잘 쓰면 굉장히 유용하거든. 자, 그래서 우리가 그 방금 전에 선생님은 약간 꼼수로 이렇게 네 번을 실행을 눌렀지만 그건 별로 좋은 게 아니고 한 번에 실행했을 때 되려면은 이 4xl이라는 게 총 4번 실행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아까 전 같은 모양이 나오게 되는 거지. 이게 바로 회전이에요. 자, 그래서 회전도 우리가 적절히 잘 쓰면 되게 좋은 거예요. 여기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회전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이 과제를 딱 하나만 냈어요. 뭐를 가지고 만들었는지도 나왔고 이 과제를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 자, 여러분들 계속 선생님이 이제 기본만 설명하다 보면 지루하고 재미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물론 뒤로 가면 갈수록 재밌어진다. 왜냐면 뒤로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이 큰 거 만들 수 있으니까. 그 전에 중간쯤에 한번 여러분 큰 거 한번 만들어 보자고 새로운 거 재밌는 거 한번 가져와 봤어요. 오늘 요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까지 한번 해볼 건데, 자, 제목을 뭐라고 붙였냐면 거북 SXYZ 캐슬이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들 혹시 스카이 캐슬이라는 영화 압니까? 아, 영화가 아니라 드라마? 자, 스카이 캐슬하고 비슷한 건데, 자, 스카이 캐슬을 약간 패러디했어요. 터틀 드라마. 스자이 캐슬이에요. 스 XYZ니까 자이즈냐? 스자이즈 캐슬이라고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기본적인 거 배우고 있는데 선생님 믿어야 돼요. 선생님 믿으면 뒤로 가면 갈수록 점점 이제 수학적이고 구조적인 거 배우게 될 거고, 여러분 배우는 경험들이 모든 게 다 수학 학습하는 데라든지 아니면 미래에 코드 학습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한번 봐봅시다. 일단은 선생님이 내장되어 있는 치환 문자를 불러오는 걸 한번 봐볼게. 자, 여기 지금 코드가 나와 있지만 처음에는 이거 한번 해볼게. 여러분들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 X를 S4U, SOU라고 해보고 이걸 실행을 누르면 무슨 일이 생길까? 아무 일 안 생겼지. 에러도 안 떴어요. 왜 아무 일이 안 생기냐면은 이건 단지 우리가 약속을 한 거야. 이 레고 블럭을 X라고, 이 레고 블럭, 이 블럭들을 X라고 약속하자. 그 치환을 한 거란 말이야. 우리가 치환을 한 다음에는 X를 반드시 써줬어야지만 그 X가 활용이 되는 거였지. 자, 그러면은 선생님 이거 do it SXYZ라는 걸 한번 써볼게. 이거는 치환된 거를 불러오는 거야. 실행하면 무슨 일이 생길까? 아무 일 안 생겨요. 자, 근데 여기다 선생님이 SXYZ가 지금 치환이 된 거거든. Do it. 자, 잘 안 보이니까 다시 칠게요. SXYZ 지금 치환된 거 불러왔고 do it large S를 쳐볼게. Large S, large X, large Y, large Z야. 대문자들 실행해볼게. 이상한 게 나와. 자, 한번 이렇게 해볼까? 10X, 10S 써보면은 아까 전엔 좀 단순했는데 좀 멋있는 게 나왔어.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어떻게 해볼 거냐면은 이거를 10S 한번 여러 개 쳐보자. 여기 다 설명이 나와 있어요. 10S 그 다음에 X, X가 왼쪽으로 바꾸는 거야. 왼쪽으로 트는 거야. 그 다음에 10S X 10S S X 10S 이렇게 한번 써볼게. 자, 실행해볼게. 자, 이거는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 어우, 선생님이 좀 하나 더 썼어야 되네. X 하나 더 썼어야 되네. 자, 이거 왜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했냐면은 큐브를 많이 깔잖아. 큐브를 많이 불러오면은 거북이가 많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시간이 오래 걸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그 부족한 섰던 성보다 훨씬 더 멋있는 성이 나왔지. 자, 물론 여러분들은 그냥 여기 있는 거 실행해서 보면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선생님이 S랑 X만 썼는데 Y나 Z 같은 것까지 쓰면 더 화려한 것도 만들 수 있어. Y나 Z 같은 거 쓰면 선생님이 여기다 만들어 봤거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 이번에 마지막에 오늘의 경연, 오늘의 경연, 이제 제일 재밌을 만한 거는 심화 활동입니다. 뭐 지금까지 배운 것들도 있고 할 텐데 이 do it S X Y Z를 쓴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한번 그 성을 일단 만들어 보세요.
성을 만드는데 이렇게 단순할 수도 있고 복잡할 수도 있어요. 멋있는 성을 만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저장을 꼭 해주십시오. 선생님이 근데 여기다 하나 썼는데 지금까지 배운 코드를 활용해서 꾸며도 좋다고 했어. 저번에 우리가 나무 심었던 거 있지? 나무를 심어봐도 돼요. 어, 선생님 나무 한쪽 방향으로밖에 못 심었었는데요? 아, 그렇지 않아. 우리가 그 go to 명령 같은 것도 배웠잖아. 뭐 띄어쓰기를 쓰든 go to를 쓰든 해가지고 성을 만들고 그 주변에 나무를 꾸며도 되겠지. 아니면은 우리가 처음 배웠던 것처럼 자기 이름을 세워도 되고 아니면 자기가 그 거북 명령을 가지고 이 안에다 뭔가 다른 걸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선생님이 얘기할 텐데 심화 활동까지 꼭 한번 우리가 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방식으로 이거 말고 또 다른 구조물을 만들 때 또 다른 코드가 필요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또 다른 얘기를 또 우리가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재밌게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한번 열심히 해가지고 그 많은 것들을 배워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어요.